아, 제가 오딘이구나.
누구? 페이드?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왜 혼자 남았냐?
전부 다 A긴 했어.
놈들을 쓰러뜨려.
나이스.
악몽을 선사하마!
해.
동호 전입신고했음?
나? 아니, 안 했어.
스파이크 확보.
어차피 곧 나갈 거라서. 난 사 년제가 아니니까.
이거 지금 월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이거 지금 개꿀 월세 지원 있는데.
어?
다시 B? 다시 B?
내가 찾아주마.
오.
개꿀 월세 지원 있는데. 월세 지원.
너?
이거 아니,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청소년 월세 지원이라고
어, 야, 그대로 가면 되겠다. 시장 쪽으로 나갔다.
가, 아, 갔다 갔다. 나 같아도 갔어.
매달, 매달 이십만 원씩 좀.
어? 시간 없,
야, 그거 너희 지역만 그런 거 아니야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닐걸? 그냥 이거 국가에서 하는 걸걸?
아니야, 우리 그런 거 없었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엥?
아따가.
이거 근데 아직 뭐라 해야 되지? 그거 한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생긴 거라.
그러면 우리 우리 때는 아닐걸? 몰라, 아무튼 어차피 난 곧 끝나.
어디 숨었어?
까비 까비.
오른쪽.
이쪽?
저기야.
몰라, 정확히 몰라. 어쨌든.
오씨.
내가 정말 겁을 먹을 거라고 생각한.